아가보이데스 마돈나랍니다. 굉장히 귀엽죠? 이제서야 모주를 닮아가기 시작한 아이랍니다. 실생 아이들인데 이렇게 깔끔해요. 그죠? 입장들이 그냥 척 보면 <laughs> 환엽이죠. 입장이 뾰족한 입장이 없이 동글동글한 입장을 가진 아이거든요. 어린 적 모습이 환엽이라서 엄마를 똑 닮은 아이들이 될까 궁금한 아이들이거든요. 이 아이들은 실생 중에서 엄마를 닮은 아이들을 골라 모은 거랍니다. 얼굴이 다 틀리거든요. 실생은 잇꽂이랑은 다르게 모주를 똑 닮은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전혀 다른 모습의 얼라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환엽성에 멋진 아이들을 골라 놓은 아이들인데, 다육이 모습은 뭐 이런 모습으로 자라길 바라야죠. 그죠? 이렇게 라인도 아주 삼박하게 시커먼스하게 두르고 잎도 완전 환엽이잖아요. 또 잎의 두께랑 태가 난답니다. 잎장이 기깔나지나요. 이런 모습을 닮은 아이들을 골라볼까 해서 골라본 아이들이거든요. 그래도 어린 아이들이 뽀대가 난답니다. 이렇게 뽀대 나는 아이들이 잘 성장을 해서 모주를 똑 닮은 아이 모습으로 자라면야 뭐 thank you죠. 참 실생은 참 어려워요. 그죠? 어렵고 <laughs> 맘대로 내 맘대로 이렇게 멋진 아이들을 기대하지만 그렇지 않고 전혀 다른 모습의 아이들이 나타나면 실망도 많이 하는데, 그래도 뭐 요번에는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 있어서 기대가 된답니다. 안녕하세요. 김남재의 산재원수 다육이 모습입니다. 올해 실생으로 파종해 놓은 아이들이 궁금하시죠? 저는 뭐 가온시설을 안 하고 일반적인 뭐 온실에서 그냥 실온에서 파종을 하는데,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세요. 가온시설 안 만들고 실온에서 그냥 파종을 해도 올라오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거든요. 저는 그래서 좀 파종이 좀 늦죠? 5월 파종, 6월 파종을 했는데 벌써 얼굴이 <laughs> 콩 안에서 밤털이만 해지기 시작했고요. 이제 6월 파종한 아이들은 떡잎에서 이제 막 첫 번째, 두 번째 잎장들이 올라와서 아주 귀염귀염한 얼라로 지금 열심히 자라고 있거든요. 장마철 고온의 과습을 잘 견디어내고서 이제 예쁘게 성장하기 시작했으니까 바로 이제 뭐 겨울까지는 <laughs> 쑥쑥 <laughs> 키자람이 잘 돼서 모주를 닮아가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, 뭐 생각대로야 뭐 잘 되면 thank you지만 그래도 또 생각대로 안 돼서 한 방에 다 녹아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장담은 못 한답니다. 그래도 뭐 실생으로 파종한 아이들, 다육이들은 엄청 발화는 잘 돼서 올라오긴 잘 올라와 주거든요. 근데 이제 모판에서 모주 관리가 육종하기가 까탈스러워서 그렇지, 수분만 잘 유지하면서 환기만 잘 시키면은 얼라들이 잘 자라준답니다. 아가보이데스 마돈나랍니다. 입장 대단하죠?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꿈꾸면서 파종을 하지나요. 근데 파종이 잘 돼서 성장을 잘 해주면 좋은데 그게 쉽지가 않답니다. 그래서 저는 5월, 6월 파종을 했는데 얼라들이 어떻게 올라왔을지 궁금하시죠? 예쁘게 귀염귀염하죠? 5월 파종을 한 아이들은 슈퍼클론이고요. 확실히 크죠? 이 아이가 5월 파종을 한 아이들이에요. 그리고 6월 파종을 한 마돈나는 이제서야 이제 떡잎에서 첫 번째 잎장, 두 번째 잎장을 내밀어서 어린 티가 팍팍 난답니다. 한 달 차이인데도 요 5월 파종한 아이들은 엉아 같고요. 6월 파종한 아이들은 동생처럼 귀염귀염하죠. 뭐 다육이들이 척 보면 애입니다처럼 <laughs> 떡잎부터 뭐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만 바라봐도 잘 되라인지 안 되라인지 알지나요. 근데 다육이들은 이렇게 어렸을 때는 솔직히 모르거든요. 어떻게 자랄지 모른답니다. 이 아이들은 슈퍼클론을 채종해서 파종한 아이들이거든요. 이렇게 이쪽에 있는 잎이 떡잎이에요. 맨 잎장 시커먼 잎이, 이 떡잎을 바탕으로 해서 벌써 요만큼 자라주었거든요. 귀엽죠? 뭐 모주의 얼굴을 닮아가기 시작한다는 건 뭐 상상이 안 되죠. 요때까지, 요럴 때는 솔직히 어린아이들은 다 똑같답니다. 창다육이들이 다 똑같아요. 어릴 적 모습은 이렇게 어릴 적 모습은 다 같지만 조금씩 자라면서 커가면서 좀 틀려지는 거거든요. 이 아이도 아가보이데스 마돈나거든요. 마돈나인데 뭐 마돈나 얼굴을 그대로 닮을지 안 닮을지는 저도 잘 모른답니다. 이제 떡잎이 이 아이는 확연하죠. 확실히 6월 파종한 아이들이 늦답니다. 요게 떡잎이에요. 요 떡잎을 영양분으로 삼아서 새롭게 얼굴을 올린 아이거든요. 쌍떡잎 식물이죠. 양쪽으로 떡잎이 이렇게 두 개가 빵긋 웃고 있답니다. 이 아이가 아가보이데스 마돈나랍니다.
이렇게 모판에서 자랄 때는 습도를 항상 유지시켜 줘야 되거든요. 말리시면은 안 되고요. 또 너무 과습으로 있으면은 한꺼번에 왕창 무너져 버리고 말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과습이면 녹아내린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이 아이들이 녹아내린 아이들이거든요. 이렇게 떡잎들이 물커서 녹아버리기 때문에 과습이면 안 되고요. 늘 화분이 젖어 있으면 안 되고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관리를 잘 해주셔야 예쁜 얼라를 얻을 수 있답니다. 좀 크게 보여드릴까요? 이 아이들이 5월 파종을 한 아이죠. 많이 자랐죠? 요 정도 되면은 뭐 한번 가식을 옮겨도 되는데 저는 시간이 없고요. <laughs> 내년에나 아이들을 분가를 시켜서 뭐 모종판으로 옮기든 화분으로 옮겨서 제일 적은 화분으로 옮겨서 집들이를 해주면 아마 엄청 빨리 자랄 거예요. 요 정도 자랐을 때 모종판으로 옮겨주면 뭐 자람이 빠른데 <laughs> 그렇게까지는 못 해주고 올해는 그냥 요 모판에서 키워서 내년에 분가를 시킬까 한답니다. 요 아이들이 마돈나 파종하는 아이들이거든요. 아직은 뭐 마돈나인지 아닌지 모르지나요. 요 정도일 때는 몰라요. 솔직히 어렸을 때는 너무 모르고요. 그래도 적어도 요 정도는 되어야 모주를 닮아가는지 안 닮아가는지 알거든요. 요 정도 되면은 아주 샤방샤방하잖아요. 의외로 마돈나 파종한 아이들이 잎도 단단함도 돋보이고요. 라인도 잘 그려주어서 지금까지는 요 정도까지는 뭐 아가보이데스 가이아처럼 멋진 자태를 유지할 수 있어 줄 것 같아서, 더군다나 환엽성이잖아요. 땡글땡글한 잎장을 만들어주면 완전 thank you일 것 같답니다. 이렇게 잘 자라주기를 소원해 봐야죠. 올해는 파종을 못해서 올해는 그냥 이렇게 <laughs> 맛배기로만 보여드릴 수 있게 창다육이들이 예쁘게 올라왔답니다. 마돈나 하면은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들 중에서 환엽성에다가 잎장의 두꺼움과 잎장 폭이 넓고 잎장이 숏해서 완전 환엽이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요 마돈나를 올해는 과감하게 수분을 시켜서 실생으로 파종을 해서 눈을 틔운다고 틔워서 이제 올라왔거든요. 이제 지금서부터가 문제죠. 지금서부터 열심히 잘 키워서 이제 내년 정도 되면은 뭐 약간 모주를 닮아가는 얼라가 될 거고요. 요 얼라에서 한 뼘 크게 성숙한 단계로 가면은 아마 모주를 닮은 아이들이 나오겠죠. 실생으로 파종을 하면은 모주를 닮은 아이도 있고 안 닮은 아이도 있고 아주 가지가지가 올라오거든요. 가지고 있는 성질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모주를 얻기는 쉽지가 않답니다. 그래도 비스무리한 아이들이, 환엽성 아이들이 좀 많이 나와서 좋은 품종의 <laughs> 마돈나가 올라오면 그때는 완전 뭐 대박이랍니다. 그래서 실생의 파종은 뭐 모주하고 똑같은 아이를 얻지는 못해도 대량으로 많은 번식을 시킬 수 있어서 뭐 좋은 점도 있고 <laughs> 나쁜 점도 있답니다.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 다육이는사랑입니다.
5월 파종한 슈퍼클론이거든요. 요런 아이들은 뭐 벌써 많이 올라왔죠, 그죠? 귀염성이 돋보인답니다. 이렇게 어릴 적에는 몰라요. 어느 게 모주를 닮았는지 어느 게 모주를 안 닮았는지 모르거든요. 참 어릴 적에는 요 모판에서 관리하기가 쉽지는 않답니다. 보시면 여기처럼 약간 과습만 돼도 이렇게 녹아서 내려버리고 말거든요. 완전히 녹아버려서 내리는데, 녹은 아이들 옆에서 한 아이만 녹는 게 아니라 주변 자체가 완전히 다 녹기 시작을 하면은 뭐 모판 자체가 다 전체가 다 녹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항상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수분이 좀 촉촉함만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를 잘 해주셔야 이렇게 멋진 얼라를 얻을 수 있답니다. 이렇게 실온에서도 날씨가 고온일 때는 잘 올려주거든요. 이렇게 실생으로 파종을 하여도 멋진 얼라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뭐 가정에서도 파종을 하면서 뭐 비닐을 씌워 놓으면 한 28도 되거든요. 햇볕 아래서는. 이렇게 해서 더운 날씨에 실생으로 키워보는 것도 재미랍니다. 굳이 가온 시설을 안 해도 이렇게 멋진 얼라들을 얻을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멋진 얼라를 얻는 게 문제가 아니죠. 결국은 이렇게 모주를 닮아가는 멋진 자태의 아이들을 얻고 싶어서 파종을 하는 거니까 좋은 녀석들이 좀 많이 올라와서 이런 녀석들이 이렇게 짜잔하고 모주하고 똑 닮은 아이들만 뭐 올라와 준다면 대박인 거죠. 마돈나는 이렇게 입장에 두터움 때문에 맛이 살아있답니다. 창다육이 키우는 맛이 있죠. 이런 맛을 얻기 위해서 파종을 했더니 좋은 얼라들이 올라와서 요 엉아를 닮은 아이들이 좀 내년에는 많이 눈에 띄기를 소원해 본답니다.